안녕하십니까? 종호.
효정입니다. 반장, 그거 알아요?
뭐요?
교장 선생님께서 저희 개국 방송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와 계셔요.
진짜요?
네.
늘 우리들을 위하여 무엇이든지 하시는 교장 선생님 모셔볼까요?
그래 볼까요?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예.
저희 개국 방송 축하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오늘 우리 반천초 예, 팟캐스트 방송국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우리 방송국은 예, 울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의 도움을 받아서 예, 학생 여러분들이 직접 기획하고 제작해서 운영함으로써 우리 학교 문화 조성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 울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 예, 그 이인균 센터장님과 조수란 팀장님, 예, 박이주 주임님, 예, 김정선, 김승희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우리 방송국이 지속적으로 운영되도록 적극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 말씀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가 다음번에도 저희 라디오에 한 번 더 모시도록 할게요.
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송반 반장을 맡고 있는 저도 한마디 할게요. 한 학기 동안 준비한 만큼 좋은 성과가 되면 좋겠습니다. 개국 축하합니다.
네, 정말 잘 들었습니다. 교장 선생님과 우리 <laughs> 방송부 반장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앞으로 이 주에 한 번씩 저희 반천초등학교를 대표하는 방송을 진행할 건데요. 우리 반천초 학생들은 어떤 방송이 되면 좋을지 해서 반천초 학생 대표 두 명을 선출해왔습니다.
진짜요?
네.
누구예요?
어, 사, 오 학년에 현주라는 아이와 육 학년에 준하라는 친구가 왔어요.
진짜요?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
그러면 부를까요? 들어와 주세요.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천초 오 학년 일 반 김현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현주 학생은 저희 라디오가 어떤 라디오가 됐으면 좋겠어요?
모두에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지식방송이 됐으면 좋겠어요.
유용한 지식방송? 그러면은 지금 현주 학, <laughs> 현주 학생은 오 학년인데 여기 방송부에 들어올 생각 있어요?
네, 꼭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어, 그러면은 들어오면 제일 먼저 뭘 해보고 싶어요?
어, 이분들처럼 아나운서가 되고 싶어요.
아, 아나운서.
그러면은 한번 체험해보죠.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현주입니다.
<laughs> 와, 정말 잘하셨어요. 그러면은 현주 학생만 자기소개하면 좀 그렇죠? 준하 학생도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육 학년 이 반 최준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준하는 어떤 방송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씩씩하고 활기찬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활기차고 씩씩한 방송? 아, 그러면 혹시 오 학년 때 방송부에 들어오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음, 이렇게 조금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아서 저한테 소질이 안 될 것 같아서 좀 걱정은 했거든요. 안 될 것 같은데 육 학년 때 좀 보니까 화목하고 엄청 재밌어 보여요.
아, 그럼 만약에 여기 들어왔으면 제일 먼저 뭘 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처음으로 이제 참가해봤으니까 기념으로 카메라 앞에서 활짝 웃으면서 브이는 해봐야죠.
소원 성취해야겠네요.
<laughs>
하나, 둘, 셋, 뿌이! <laughs> 현주 친구와 준하 친구가 저희, 저희의 질문에 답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한 번 더 와주세요.
네.
와, 정말 잘 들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현주 친구의 유용한, 뭐, 유용한 지식 방송, 그리고 준하 친구의 활기차고 씩씩한 방송이 되도록 저희 방송부는 노력할게요.
노력.
<laughs>
아, 근데 개국 방송인데 여기서 끝나면 아쉽겠죠?
그렇겠죠. 그래서 저희가 특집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일명 방학 때 뭐해를 준비했습니다.
뭐해? 특집 방송은 저희 말고 다른 디제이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만나요.
안녕하세요. 특집 방송 디제이를 맡은 도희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도예요.
네, 이제 곧 방학인데 현도는 방학 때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어, 저는 캠핑을 가고 싶어요.
캠핑이요?
네, 태어나서 한 번도 안 가봤고 친구들과 추억을 쌓고 싶어서 한번 가보고 싶어요.
어, 그 말을 들으니까 저도 같이 캠핑을 가고 싶네요. 네, 저는 이번 방학 때 친구들이랑 성남동에 가서 음, 공십점에 가서 떡볶이도 맛있게 먹고 디스코 팡팡도 한번 타보고 싶고 수다도 많이 떨고 싶어요.
아, 어, 많은 걸 하겠네요. 그러면 방학 숙제는 안 할 거예요?
네, 안 할 거예요. 공부는 포기했어요.
아, 그러면 지금 반천초 친구들이 어떤 방학을 지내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얘들아 들어와.
자, 그럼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반천초등학교에 다니는 육 학년 이 반 칠 번 한휘입니다.
음, 그럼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반천초등학교에 다니는 사 학년 일 반 십 번 오하윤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휘는 방학 때 뭐 할 거예요?
이 학기 공부도 조금씩 하면서 친구들과 놀아야죠.
아, 그럼 방학 숙제는 안 할 거예요?
물론 방학 숙제도 해야죠.
아, 그러면 노는 시간이 많겠네요?
네, 저는 노는 시간도 좀 있을 겁니다.
아, 그럼 방학 때 저랑 한번 캠핑 가봅시다.
저는 부모님만 되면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아, 어, 그럼 저랑 휘는 방학 때 캠핑을 갑니다.
하윤 친구, 하윤 친구, 하, 하윤 친구는 어, 방학 때 뭐 할 거예요?
일단은 학교 때문에 풀, 쌓인 스트레스를 풀기 위하여 늦잠을 잘 건데 그냥 자면 재미가 없으니까 에어컨을 십팔 도로 틀고 거실에 누워, 누워, 누워서 어, 한 열한 시간 정도 자야 되죠.
그러다가 얼어 죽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 더위를 많이 타서 그럴 필요가 없어요.
네. 그럼 그것 말고 다른 건 방학 때 할 건 없어요?
이 무더위지만 한 강아지 산책을 시켜야겠죠. 중고가 되지 않는 한.
그러면 바- 하윤 친구는 어, 방학 때 숙제 안 할 거예요?
당연하죠. 방학 때 왜 숙제를 해요?
저랑 똑같네요.
네, 당연하죠.
네, 잘 놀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반천초 친구들의 방학 할, 활동을 한번 들어봤는데 저희 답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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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지금까지 특집 방송 디제이를 맡은 현도였습니다.
도희였습니다.
와, 저희 반천초 친구들이 방학 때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많을 줄 몰랐어요.
어, 그러니까요.
어, 전 진짜 그걸 다 이뤘으면 좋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어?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그렇게 됐네요.
아, 근데 앞에 말했던 이 주에 한 번씩 나온다는 방송은 어떻게 들으면 되나요?
정말 간단해요. 먼저 인터넷 검색창에 파, 팟빵을 치시고 검색하셔 들어오시면 팟빵이 보입니다. 팟빵에 들어오셔서 반천초를 검색하시면 이천십칠 반천초 방송부가 보이는데요. 그쪽에 들어오시면 저희 방송을 함께 들으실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저희가 사연함을 마련하였습니다. 일 층 중앙현관 기둥에 있습니다.
음, 매주 방송 주제가 사연함에 붙어 있으니 관련된 많은 <laughs> 사연 부탁드릴게요. 아, 참! 그리고 팟빵에 후기 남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잊지 말기.
<laughs> 기대해주세요.
다음 방송
저희 방송부 친구들을 소개드립니다.
카메라 문현세,
문현세, 편집 이승규,
기술 박예강,
작가 장예진, 박소연,
피디 김은서.
이상으로 개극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